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대한구강보건협회와 함께 전신 구강건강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올바른 양치 습관은 1, 2, 3 양치법으로 시작하세요. 식사 후 1분 이내에 2분 이상 하루 3번 양치하기. 이를 닦기 전 먼저 치실을 사용하고 잇몸 틈과 치아 양쪽 면을 꼼꼼하게 잘 닦이도록 치실을 사용합니다. 자신의 구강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하여 일자형의 경우 구부려서 치간 칫솔을 뒤와 앞쪽으로 당겨 치아를 닦아줍니다. 오돌토돌한 혀의 표면에 세균이 많기 때문에 혀 클리너를 이용하여 깨끗하게 닦아줍니다. 칫솔이 잘 닿지 않는 어금니 뒤편은 밴드터프트 칫솔로 치아를 부드럽게 닦아줍니다. 또한 불소가 함유된 구강세정제를 사용해야 하며 구강세균이 우리 몸 구석구석을 침범해서 병을 일으키기 때문에 치면열구전색과 치과정기검진으로 우리의 소중한 전신건강과 구강건강관리에 심혈을 기울여 우리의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.